도처에서 팔려나가는 닭꼬치의 재료가 실은 비둘기라는 도시전설. 비둘기꼬치. 1990년대 들어 서울을 중심으로 도시에 서식하는 비둘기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누군가 비둘기를 잡아다 식재료로 쓴다는 식의 이상한 소문이 생겨나기 시작했다. 무식하게 많은 비둘기를 이런 식으로 알뜰하게 활용한다는 것. 이 소문에 살이 붙고 붙어 마침내 닭으로 오인하게 비둘기의 살만 발라서 꼬치로 판다는 도시전설이 완성되었다. 닭둘기로 불릴 만큼 살이 투실투실하게 쪄서 꽤나 근수가 높다는 것이다. 여기에 결정적인 기폭제가 된 것은 1998년경부터 본격적으로 유행한 순살치킨. 뼈가 있는 것과 비교해도 양은 많고 가격은 저렴하기에 아무래도 닭 같지는 않다는 의심이 비둘기 고기로 순살치킨을 만든다는 의혹을 제기하게끔 했다. 시간이 지나면서 진짜로 믿는 사람들이 늘면서 요즘 한강에서 비둘기가 확 줄었는데 혹시, 요즘 중국산 비둘기 고기가 납품되고 있다는데 혹시 같은 의혹이 확산되었다. 참고로 중국에서는 진짜로 비둘기를 꼬치로 팔기는 하나 닭보다 비싸다. 2007년엔 이 제보를 받은 불만제로가 조사에 나섰지만 역시 비둘기가 닭보다 쌀 수 없다는 결론을 냈다. 사실 조금만 생각해보면 힘들여 비둘기를 잡아서 가공하는 것보다 그냥 닭고기를 사오는 게 훨씬 싸게 먹힐 거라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실제 닭꼬치 등에서 사용되는 닭은 단가가 싸게 먹히는 수입산으로 주로 중국이나 동남아, 브라질 등지에서 들여오는 경우가 많다. 굳게 믿는 사람들은 길거리에 있는 비둘기를 잡는 것은 공짜기 때문에 닭이 아무리 싸도 비둘기를 쓰는 게 이득이다 라는 식의 주장을 하곤 하는데 상식적으로 말이 되지 않는다. 당장 비둘기를 잡는 사냥꾼의 임금은 무료인가? 인류가 왜 수렵에서 목축으로 이동했는지를 생각해보면 쉽게 답이 나온다. 장사꾼이 스스로 잡는다라는 주장 또한 그 시간에 다른 일을 하는 게 낫다라는 것으로 바로 반박된다. 당연히 식용으로 비둘기를 포획하는 걸 허가해줄 지자체가 있을 리 없으니 여기서 들어가는 돈이나 시간이 더 늘어나기 마련이므로 결국 그냥 닭고기를 사는 것이 낫다는 결론이 나온다. 2000년에 납꽃게, 2004년에 쓰레기만두, 2008년에 멜라민 분유 파동에서 보이듯 이윤을 위해서라면 양심을 버리는 일부 판매자들의 몰지각한 마인드와 생산 공정에 무지한 소비자의 의구심이 합작하여 빚어낸 씁쓸한 도시전설. 가공단가가 비둘기 고기가 더 비싼 것을 떠나서 비둘기 고기는 닭과 맛이 다르다고 한다. 비슷한 루머로 참새구이가 비둘기로 만든다는 것도 있는데 이는 수컷이라 처분된 병아리나 메추라기를 쓰는 것이다. 아니면 중국에서 수입해 들여온 참새이거나. 마찬가지로 황소개구리 설도 꽤나 오래 돌았다. 특히 1990년대 중반에 황소개구리가 사회적인 문제로 알려지면서 비슷한 시기에 거리 포장마차 닭꼬치가 성행했는데 껍질과 뼈가 없는 데다 육질이 묘하게 매끄럽고 강한 양념 맛밖에 없어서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다. 그리스, 프랑스 등 지중해 연안 국가들과 특히 중국에선 비둘기 고기를 즐기며 제대로 된 사육장에서 잘 키운 것들. 시리아에선 비둘기 고기가 정력제라고 한다. 한국의 사례는 아니지만 러시아의 경우 길거리에서 파는 샤와르마가 길고양이 혹은 들개를 잡아다 만든 것이라는 소문이 한때 돌았다. 헌데 러시아인들의 증언에 따르면 소련이 붕괴한 지 얼마 안 된 1990년대 및 2000년대 초에는 진짜였다고 한다. 당시 러시아의 경제 상황이 원체 안 좋아서 가능했던 이야기일지도. 단 이는 러시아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기근이면 발생한 상황이며 여기서 더 나아가면 식인까지 갈 수도 있다. 다른 가설은 닭꼬치는 주로 시장에서 파는데 시장 근처에는 음식물 찌꺼기를 먹기 위해 자연스럽게 비둘기가 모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를 보고 닭꼬치와 비둘기를 엮어서 만들어진 설이다 등이 있다.